네, 안녕하세요. 수몬티비의 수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액체 괴물을 가져왔어요. 오늘 이 액체 괴물 갖고 놀아볼 건데요. 일단은 이 액체 괴물의 이름은 어, 리얼 샤베트, 리얼 샤베트 꿈이라는 것입니다. 네, 저는 이거를 갖고 색깔은 엄청 예쁘죠? 느낌 봤을 때는 음, 느낌, 오, 음, 향기는 좋은 향기가 나네요. 어, 향기는 사월 향기가 나요. 오, 조물조물조물조물. 다음에 이거, 아유, 이건 랩핑이 아예 안 되네요. 이건 그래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어, 어디까지, 아, 이건 잘 안 늘어나네요. 랩핑이 잘 안 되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우, 이게 랩핑이 아예 안 되네요. 이게 조물조물, 에이. 연수역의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 오케이. 네, 이 정도 느낌이 나고요. 여기는 제가 제 방인데요, 공부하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도, 오, 아, 안 되네요. 잘은 안 되는데 그래도 되긴 되네요. 이렇게도 이렇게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고 한번 쭉쭉 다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이렇게도 이렇게 되고, 아, 바풍은 잘 안 되네요. 제가 이거 액체 괴물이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바풍 같은 건 연습을 아직 못했는데요. 다음에는 꼭 연습을 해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단은 오늘은 랩핑부터 연습을 좀 할게요. 아, 또 안 됐네요. 제가 다음에는 꼭 엄청난 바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느낌이 물같이 손으로 좋고요. 일어나는 것도 잘 늘어납니다. 앞으로도 액체괴물 방송을 좀 많이 찍을 것 같는데요. 이게 액체괴물은 물과 색소와 풀을 섞어서 만든 거입니다. 지금 이거는 냄새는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보통 문방구에서 천 원으로 판매하는 거고요. 네, 놀기 아주 좋게 이렇게 놀기도 아주 좋고 이렇게 소리도 좋습니다. 느낌도 엄청 좋고요. 네, 이렇게 탱탱합니다. 이렇게 탱탱. 이렇게 한번 탱탱 보셨죠? 탱탱 탱탱 탱탱합니다. 탱탱. 이번에 풍비 팡팡팡팡팡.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 오 됐습니다. 이렇게 살짝 됐는데요. 오, 다행입니다. 됐어요. 아, 하지만 너무 조금밖에 안 됐네요. 그래, 터트리고 다시, 다시 한번 재밌게 가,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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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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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호! 이거 뭔가 이거 지렁이 같지 않나요? 나는 지렁이 뱀이다 뱀이다 뱀이다. 이걸로 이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멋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쓱, 쓱, 똥, 으, 더러워요. 아, 이게 맡을수록 향기가 엄청 좋네요, 이게. 저는 이게 향기가 좋아도 좋은 것 같고, 어, 손에서도 뭔가, 뭔가 애플 같은 냄새라 해야 할까? 그런 냄새가 많이 납니다. 다시 한번 wrapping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wrapping. 어, 됐습니다. 바풍이 됐, 아, 근데 다시 가라앉히네요. 그래도 이렇게 바풍을 성공한 것 같아서 기분은 좋네요. 다시 뭉쳐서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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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하면 다시 뭉쳐졌습니다. 이걸로 다시 또 wrapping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이게 찢어졌네요. 다시 한번 wrapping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wrapping 도전 시작. 점점 커지죠? 아, 오케이. 바풍 성공. 오, 오늘은 아주 느낌이 좋네요. 네. 어, 오늘은 이렇게 이 요즘 인기 있는 리얼 샤베트 꿈이라는 쫀득쫀득 말랑말랑한 이, 이 액체 괴물을 만져봤는데요. 네. 오늘은 정말 즐거웠던 것 같고요. 마지, 예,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저도 앞으로 더 힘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수몬티비 유는 이제 안녕!